수시 6관왕이라고 들었는데 어땠어? 엄청 높았을 것 같은데?
다 되었다라고 말하고는 싶지만 수학시험이 기말고사 때 첫날이었거든. 근데 내가 거기서 서술형을 밀렸은 거야. 그래서.
오늘은 제 옆에 신입 크리에이터 분을 모셨는데요. 어떤 분이냐면 수시 6관왕의 아나운서급 미모를 <laughs> 가지시고 저랑 같은 교양에서 만나서 친해지고 수능 인터뷰에 출연을 해가지고 댓글 반응이 아주 아주 정말 뜨거웠습니다. <laughs> 바로 제 옆에 앉아있는 쥬디입니다. 와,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서울 일반고 여고 광영여자고등학교를 나와서 수시로 서울대학교 사회교육과 2학번으로 온 21살 서주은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친구니까 이제 편하게 진행을 위해서 반말로 한번 진행을 <laughs> 해볼게. 쥬디라는 이름 되게 토끼스럽고 잘 어울리는데 혹시 어떻게 짓게 됐어?
중학교 때부터 항상 별명이 토끼였고, 그래서 그 토끼랑 관련된 마이펫의 이중생활에 막 스노우볼, 막 주토피아, 쥬디 등등 되게 토끼 관련된 별명이 많았는데, 고등학교 이제 끝 마무리를 하고 서울대학교에 합격을 했을 때 내 친구가 나한테 DM으로 스튜디오 샤에 들어가서 쥬디로 활동을 해라 라고 했었는데 용기가 없어서 그때는 활동을 막 할 생각을 못 했는데 하게 되다 보니까, 그리고 내 이름도 이제 주은이다 보니까 맨날 이제 주은이라는 말도 되게 잘 붙고 쥬디로 닉네임을 정하게 됐어.
닮았다. 너무 잘 어울려. 완전 토끼상이라 가지고. <laughs> 광영여고 학교는 어디에 속하고 분위기는 어땠어?
정말 평범한 서울 일반고였어. 여고여서 사실 나는 분위기를 되게 많이 걱정을 한 게 빡세고 경쟁이 심하다고 막 그러잖아. 근데 난 오히려 너무 행복했어. 친구들도 진짜 너무 따뜻하고 되게 포근한 분위기여서 힘도 많이 받고, 그래서
<laughs> 자, 이제 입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수시 6관왕이라고 들었는데 어디 어디 합격했었어?
서울대학교 사회교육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으로 합격을 했고, 그리고 이제 연세대학교 학추로 사회학과에 합격을 했었고, 고려대학교 학추 전형으로 교육학과, 그리고 고려대학교 계열적합형으로 교육학과, 성균관대학교 학추로 사회과학계열, 이화여자대학교 그것도 이제 고교 추천 전형으로 사회과 교육과로 합격을 할 수 있었어. 오랜만에 본다.
단 한 개도 없는 이 수시.
<laughs>
<laughs> 다 교육 계열이었구나.
나는 서울대학교 사회교육과가 완전 내 목표였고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이었어서 나머지 5장은 서울대학교 사회교육과 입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다 짜서 거기서 하는 모든 면접도 사실상 어찌 보면 모의 면접이 되는 거고, 그 경험 하나하나가 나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했지.
와, 진짜 대단하다.
내신 성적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땠어? 엄청 높았을 것 같은데?
전체 내신 성적은 1.14였고 1학년 1학기 1.28, 그리고 1학년 2학기 1.28이었어. 1학년 2학기 기말고사에서 나의 한계를 깨고 약간 공부의 맛이 들린 수학에 눈을 뜬 그런 시기가 있었어서 그때를 계기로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이제 오답노트 공부법도 이제 나만의 공부법으로 만들기 시작했고 이제 2학년 때는 전교 1등을 하게 되고 나머지는 다 1.0이 되었다라고 말하고는 싶지만 <laughs> 2학년 1학기 기말고사에서 나에게 정말 큰 일이 있었거든. 그래서 이제 그때는 1.07이 나왔고 그 이후부터는 계속 1.0, 1.0, 1.0이.
진짜 완벽한 <laughs> 각성을 딱 하니까 완벽한 내신을 유지했구나. 와, 진짜 멋있다. 그럼 모의고사 성적은 어땠어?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사실 내신만 준비하고 모의고사를 별로 준비를 안 했었거든. 성적도 막 333 막 이렇게 나왔었거든. 그때는 약간 학창 시절을 즐긴 <laughs> 그런 느낌이었는데 기말고사 때 완전 각성을 한 걸 계기로 그리고 추가로 코로나 버프를 받아서 집에서 정말 하루 종일 공부만 하면서 이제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서는 한 과목 빼고는 다 1등급이 나왔었고 한 과목도 그때 2등급이 나왔었던 것 같아.
공부 자체에 눈을 떴구나. 와.
근데 내가 아까 전에 1.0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과정 중에 뭐가 있었다고 했잖아. 하필 이제 그때가 코로나 2020년이었잖아. 중간고사가 끝나고 나서 그 다음 기말고사까지 30일밖에 남지가 않은 거야.
아, 막 밀렸구나.
다 밀려서 수학을 정말 양을 엄청 많이 푸는 스타일인데 다른 과목을 조금 덜 하더라도 수학에 정말 목숨을 걸고 열심히 했었는데 수학시험이 기말고사 때 첫날이었거든.
어.
근데 내가 거기서 서술형을 밀려 쓴 거야. 그래서 시험이 11시 20분에 끝나는데 내가 11시 18분에 이제 마지막 번호까지 그 서술형을 다 썼어. 왜 한 칸이 남지? 가 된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시간을 봤는데 2분이 남았고 번호를 바꿀 수 있다는 것도 몰랐어. 나한테 그런 일이 일어날 줄은 전혀 몰랐으니까. 그래서 그때 지우개로 지웠는데 학교에서 주는 답안지는 굉장히 얇잖아. 라자작 다 찢어진 거야. 근데 나는 그 눈에 안 보여. 그냥 나는 지워야겠어. 그리고 그걸 빨리 써야겠어. 그래서 한 번 더 했는데 완전 바사삭! <laughs> 완전 다 찢어진 거야. 진짜 마지막 그 찢어진 종이를 붙잡고 5번 문항이라도 제대로 쓰자 해서 빠르게 쓴 다음에 제출을 했지. 그리고 멘탈이 나갔지. 그렇게 이제 12점이 훅 날아가게 되고 밥을 못 먹었고 물도 못 마셨어.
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진짜 많이 울었고 내가 노력한 게 너무 억울한 거야. 근데 일주일 만에 5kg가 빠졌을 거야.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2등급의 문을 열었어.
뭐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래도 멘탈 잘 부여잡고 다른 과목들은 잘 봤나 봐.
문득 든 생각이 여기서 1등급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이 과목의 이 등급 하나가 나의 대학을, 나의 인생을 결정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 다 잘 될 거라는 믿음이 나한테 생겼고 끝까지 포기를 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니까 중간고사 때 예상했던 것보다 1학기 전체 성적이 더 잘 나온 거야.
이를 악물고 했구만.
그런 생각으로 끝까지 했던 것 같아.
수시 6관왕의 공부법 얘기 안 들어볼 수 없겠죠? 고등학생들 개학도 했고 우리도 개강도 했고 <laughs> 성적을 이제 팍 올릴 수 있는 집중 시기일 텐데 고등학교 때 어떤 루틴으로 공부했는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시험 전 5주부터 나는 공부를 시작을 했어. 보통 이제 한 달 플랜, 4주 플랜으로 하잖아. 처음 내신 준비를 시작하는 그 주간에는 원하는 만큼 되지 않아. 뭐 잠이 이렇게 온다던가 공부를 못 할 수 있는데 5주로 잡으면 그 첫 주에 그런 일이 있어도 조금 위안이 되거든.
그러네.
그때부터 이제 한 2주 동안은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이랑 시험 범위에 대한 내용을 암기하고 계속 1회독, 2회독, 3회독, 4회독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서 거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다 내 머릿속에 넣겠다라는 생각으로 2주 동안은 그렇게 잡았어. 그 다음 주부터는 뭘 했냐면 문제를 진짜 많이 풀었어. 근데 문제를 풀면 내가 뭘 모르고 내가 뭘 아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 수학 같은 경우에는 한 8권 정도를 2회독을 계속 하면서 풀면서 떨어지면 계속 쌤한테 저 문제 좀 더 주세요 해서 계속 몇백 문제씩 계속 주시고, 그 문제를 풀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는 오답 노트를 가장 중요시 생각을 했어. 왜냐면 그 당시에 오답을 한다고 해서 그 뒤에도 내 머릿속에 남아있지 않더라고. 이게 내가 고등학교 때 사용했던 오답 노트인데 <laughs> 심지어 여기에 지금의 오답은 내일의 정답이다 라는 스티커도 이렇게 붙여놓고 어떤 부분들을 틀렸는지, 그리고 내가 조금이라도 헷갈렸던 개념들, 뭐 내가 선지를 끝까지 안 읽었다던가 뭐 틀린 걸 고르라 그랬는데 맞은 걸 골랐다던가 그런 부분들을 정말 많이 적었어.
샤.
내 말투로 나한테 말하듯이 적고 일주일 전부터 계속 암기를 하니까 의식적으로 문제를 풀 때 신경이 쓰이니까 실수도 안 하게 되더라고.
진짜 나한테 말하듯이 덜 읽으면 아, 다 읽어야지 이러면서 <laughs> 이제
하나 더 이제 얘기를 하자면 나는 시간이 낭비되는 걸 굉장히 아까워했어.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는 시간도 아깝다고 생각을 했거든. 밥의 메뉴에 따라서 시간이 좀 달라지잖아. 그거에 맞추어서 맞춤형 인강을 매일 정해서 시간이 조금이라도 낭비되지 않도록 노력했어.
하긴 뭐 아까 1.0을 유지했으면 당연히 전교 1등.
내가 지균으로 합격했다고 했었잖아. 고등학교 3학년 때 내신이랑 그리고 뭐 생기부 이런 부분들을 준비할 때도 계속해서 나는 최저랑 면접을 같이 준비하다 보면 수능 패턴에 맞춰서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했고, 그리고 10시, 11시쯤에 공부를 끝내고 집에 가서 매일 이제 모의 면접을 내가 카메라 보고 연습하면서 그리고 이제 생기부 준비도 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 루틴을 이어갔었어.
그러면 면접 준비는 어떤 식으로 했어?
카페 같은 데를 좀 찾아보니까 어렵다고들 하잖아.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에는 그게 나의 얘기를 하는 과정이잖아. 약간 면접 학원은 다닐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 방법은 생기부에 있는 모든 글자 있잖아. 출결부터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다 내가 질문을 만들었어.
너 <gasps> 너무 두꺼운데? 이거 뭐야?
이게 한 45장 정도 되는데 면접 전까지 이 질문을 답변을 못하는 질문도 좀 많아.
이렇게 해야 수시를 붙는 건가 본데요?
생기부에서 나온 질문이 저 정도면 이제 생기부가 어땠을까? 생기부를 안 볼 수가 없는데 생기부 관리를 엄청 철저하게 했다고 들었거든.
정말 열심히 했었지.
독서 토론부.
독서를 굉장히 진심으로 하는 편이었거든. 특히 서울대가 독서를 정말 중요하게 보잖아. 지금은 이제 자소서가 폐지됐지만 자소서 마지막 문항은 서울대가 독서를 이제 넣었고, 내가 생기부 막 진로를 정할 때 범죄나 청소년 문제에 되게 관심이 많았거든.
항상 독서였어.
처음에는 분노로 이제 접근을 하기 시작했어. 박준영 변호사님의 우리들의 변호사라는 책을 읽고 뒤통수가 빵 완전 깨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 다양한 면을 바라보지 못했다는 걸 깨닫고 그때를 계기로 그 다음부터는 사랑으로 접근을 하게 됐어. 그러면서 나는 교화의 중요성을 엄청 깨닫고 사회교육과로 목표를 정하게 된 거지.
독서가 진로까지 이렇게.
보고 있는 분들에게 정말 강조를 하고 싶은 게, 이제는 생기부에서 독서란이 사라져서 독서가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laughs> 왜냐하면 독서는 세특으로도 들어가고 세특이 아니더라도 정말 많은 부분에 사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의 고등학교 때 독서 기록장을 잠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뭐야 이게? <laughs> 잠깐만 당황스러웠어.
그러니까 이게 느낀 점이랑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생각들 깨닫고 내가 하고 싶은 모든 말들을 그냥 다 적었어.
이게 뭐야?
기본이 항상 6,000자 정도였는데 고3 때 더 생각이 많아지고 깨달음이 많아지다 보니까 17,000. <laughs>
자소서도 이렇게 안 쓰지 않나요?
이걸 보면서 나의 생각을 정리하고 깨달음도 상기시키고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
스샤 하면서 느끼는 건데 수시는 이런 사람들이 붙는 건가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것 같아. 근데 합격했을 때 그럼 기분이 어땠어?
그 합격 순간을 고등학교 3년 내내 잠자기 전마다 매일 상상을 했거든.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지? 막 이런 생각들을 엄청 많이 했었어. 막상 눈물은 안 나더라고. 내가 울지 않고 내 친구가 울었거든. 인스타에 합격증을 올리잖아. 갑자기 내 친구가 전화가 오는 거야. 전화를 받았어. 근데 말을 안 해. 좀 훌쩍이고 막 이렇게 막 축하해가 막 떨리는 목소리 들리는 거야. 그래서 약간 난 거기서 가장 감동을 받기도 했고 그때 더 행복했었던 것 같아.
가까이서 본 친구가 보기에도 너가 너무 노력을 많이 했고 받을 자격이 있고 너무 축하하는 마음에서 진짜 그랬던 것 같아. <laughs> 대박. 마지막으로 꼭 하고 지나가는 관례가 있는데 <laughs> 본인의 매력 포인트를 자신의 입으로 설명을 해줘야 되는 타임이 있어.
가장 어려운 질문이네요. 저의 매력 포인트는 웃음?
<laughs> 한번 웃어주시죠?
제가 웃음이 굉장히 많고 웃음 장벽이 굉장히 낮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밝은 에너지를 줄 수 있다는 게 저의 매력 포인트.
MBTI는 뭐죠?
ENFJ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정말 좋아하고요. 제 인생 목표도 먼저 믿어줘야 그렇게 좋은 사회를 이룰 수 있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NF잖아요, 제가. 과몰입 장인입니다. <laughs> 독서한 것처럼 해당 분야에 진심이면 파고들어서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고요. J는 약간 대학 와서 좀 자유를 추구하다 보니까 T 반, J 반 <laughs> 행복하더라고.
그쵸, 행복하지, 생각보다.
참맛을 알게 됐습니다. P의 삶 짱입니다.
앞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있을까?
일단 내가 수시 6관왕으로 면접이랑 최저를 두 마리의 토끼를 열심히 잡으면서 노력을 했었잖아. 이제 서울대 면접에 있어서 정석대로 했다고 생각을 했어. 하나의 수시의 길잡이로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오늘 새로운 우리 신규 크리에이터 쥬디를 만나보았는데요. 앞으로 다양한 이야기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우리 처음으로 한번 해보는 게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부탁해.
좋아요.
안녕!
안녕. <laughs>
<laughs>